두려워하지 마세요.
은퇴하고 싶다. 불쌍한 것들.
시작해볼까? 실력 발휘 좀 해볼까?
머뭇거릴 때가 아니야. 진로 확보!
도착.
어리석군.
어쩔 수 없네. 고요하게 타오르는 새벽이여.
한바탕 날뛰어볼까? 타올라라! 바이바이!
나를 믿습니까?
여신님의 뜻이랍니다.
어디 덤벼봐. 업!
나한테 맡기세요.
준비가 끝났으면 가도록 하지. 슬슬 시작해볼까?
은퇴하고 싶다. 하!
시작해볼까? 도와줘.
각오해라!
나를 믿습니까? 나를 보세요.
어쩔 수 없네. 빛이여, 생명이여.
어디 한번 달려볼까?
어리석구나. 타오르는 증오요. 복수의 영혼.
은퇴하고 싶다.
두려워하지 마세요. 부서져라!
여신님의 뜻이랍니다.
불쌍한 것들.
한바탕 날뛰어볼까? 제로 만들어줄까? 바이바이.
어리석군. 용의 황혼이여.
머뭇거릴 때가 아니야. 각오해라!
어쩔 수 없네. 신성한 이름으로 기도하나니.
나한테 맡기세요.
시작해볼까? 이제 푹 쉬어.
은퇴하고 싶다.
나를 믿습니까? 여깁니다.
안 늦었죠?
준비가 끝났으면 가도록 하지.
어디 덤벼봐.
어쩔 수 없네. 이제 없어요.
날 믿어.
나한테 맡기세요.
어디 한번 달려볼까?
두려워하지 마세요. 용의 뿔에 걸고 지시하노라!
여신님의 뜻이랍니다. 빛이요, 생명이요.
머뭇거릴 때가 아니야.
시작해볼까? 타올라라! 바이바이.
어리석군.
준비가 끝났으면 가도록 하지. 돌격한다!
한바탕 날뛰어볼까? 실력 발휘 좀 해볼까?
두려워하지 마세요. 부서져라!
어쩔 수 없네. 여신께서 인도한답니다.
어디 한번 달려볼까?
나한테 맡기세요.
시작해볼까?
업!
아, 은퇴하고 싶다.
나를 믿습니까? 라그나의 창. 피 흘려라.
준비가 끝났으면 가도록 하지. 승리는 눈앞에 있다!
어쩔 수 없네. 불쌍한 것들.
어디 덤벼봐.
나한테 맡기세요. 나를 보세요.
머뭇거릴 때가 아니야.
맛있는 빛이랍니다. 응?
두려워하지 마세요.
시작해볼까? 많이 뜨거울 텐데. 어쩐다?
어리석군.
아, 은퇴하고 싶다. 신성한 이름으로 기도하나니.
한바탕 날뛰어볼까? 이제 푹 쉬어.
나한테 맡기세요. 타오르는 증오요. 복수의 영웅.
준비가 끝났으면 가도록 하지. 슬슬 시작해볼까?
어쩔 수 없네.
나를 믿습니까?
시작해볼까? 업!
맛있는 빛이랍니다. 아!
어디 한번 달려볼까?
두려워하지 마세요.
어디 덤벼봐. 타올라라! 바이바이!
아, 은퇴하고 싶다. 빛이요, 생명이요.
나한테 맡기세요.
머뭇거릴 때가 아니야. 전군 전진하라!
어쩔 수 없네. 고요하게 타오르는 새벽이여.
어리석구나. 라그나의 창. 피 흘려라.
시작해볼까? 실력 발휘 좀 해볼까?
준비가 끝났으면 가도록 하지. 돌격한다!
여신님의 뜻이랍니다. 불쌍한 것들.
나를 믿습니까?
한바탕 날뛰어볼까?
나한테 맡기세요.
어쩔 수 없네.
머뭇거릴 때가 아니야.
어리석구나.
은퇴하고 싶다.
어디 한번 달려볼까?
두려워하지 마세요.
여신님의 뜻이랍니다. 신성한 이름으로 기도하나니.
어디 덤벼봐. 재로 만들어줄까? 바이바이.
머뭇거릴 때가 아니야. 각오해라!
나한테 맡기세요. 용의 뿔의 전설. 무시하노라!
시작해볼까? 이제 푹 쉬어.
어쩔 수 없네. 빛이여, 생명이여.
어리석구나.
준비가 끝났으면 가도록 하지.
은퇴하고 싶다.
어디 덤벼봐. 업!
나를 믿습니까?
여신님의 뜻이랍니다. 불쌍한 것들.
어디 한번 달려볼까?
두려워하지 마세요.
한바탕 날뛰어볼까? 타올라라! 바이바이.
은퇴하고 싶다. 여신께서 인도한답니다.
어디 덤벼봐. 실력 발휘 좀 해볼까?
나한테 맡기세요. 타오르는 증오요. 복수의 영웅.
머뭇거릴 때가 아니야. 언제까지 버티나 보도록 하지.
어쩔 수 없네.
어리석구나. 여깁니다.
내 차례인가?
시작해볼까?
어디 한번 달려볼까? 돌격한다!
여신님의 뜻이랍니다.
두려워하지 마세요.
어디 덤벼봐. 많이 뜨거울 텐데. 어쩐다?
은퇴하고 싶다.
준비가 끝났으면 가도록 하지.
나를 믿습니까?
한바탕 날뛰어볼까? 이제 푹 쉬어.
어쩔 수 없네. 고요하게 타오르는 새벽이여.
나한테 맡기세요. 라그나의 창. 피 흘려라.
어디 덤벼봐. 탑!
어리석구나.
여신님의 뜻이랍니다. 생명이여.
시작해볼까? 재로 만들어줄까? 바이바이.
어쩔 수 없네.
어디 덤벼봐. 실력 발휘 좀 해볼까?
나를 믿습니까?
불쾌하고 싶다.
두려워하지 마세요.
어쩔 수 없네. 여신님의 뜻이랍니다. 어쩔 수 없네. 신성한 이름으로 기도하나니. 아이, 져버렸네.